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림 쌍방울 퓨처코어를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자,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분 변동에 대한 공시를 월요일 날 정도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월요일에 드디어 공시가 나왔습니다. 기타 법인이 지분을 인수한 거, 네, 이 부분에 대한 결과가 나왔죠. 디모아가 38.75%로 최대 주주로 등극이 됐어요. 자, 이 디모아가 어떤 회사였는지 여러분 아마 간접적으로 좀 아실 겁니다. 자, 무슨 의도인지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세계 프라임 개발에 의해서 디모아가 70억 피소건의 공시가 장 마무리되고 나왔습니다. 이 부분도 설명을 드리고요. 네, 쌍방울 퓨처코어 이쪽도 기타 법인 매수가 들어오죠. 네, 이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정리매매 기간은 퓨처코어나 자, 광림 같은 경우는 25일까지고요. 그리고 광림, 자, 쌍방울은 26일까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장외로 넘어가죠. 장외. 그죠? 지금 이런 상황이면 이제 우리가 장외 라운드까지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 장외 라운드도 우리가 대비를 장외 시장으로 가시는 분들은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런 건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대박주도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림 쌍방울 퓨처코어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려운 가운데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저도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긴급 소식, 긴급 정보, 긴급 판단 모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광림 입장, 쌍방울 입장, 퓨처코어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네. 자, 여러분들 뭐 공시를 이미 보셔서 이제 아실 겁니다. 그래서 광림과 관련해서 요게 나왔어요. 그죠? 광림과 관련해서 보유 주식 수 및 보유 비율, 뭐 대량 지분 현황해서 나온 거 보면 디모아가 38.75% 정도의 지분을 획득을 했습니다. 585만 주죠. 그러니까 과거에 이 디모아가 광림하고 당연히 연관이 있었던 기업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요거 기억하실 겁니다. 네, 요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요런 식으로 이제 쌍방울 그룹 해체건과 관련해서 기사가 10월 달에 나왔던 부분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광림이 쌍방울 그룹이 이제 해체가 되는데 쌍방울 세계 프라임 개발이 인수를 했고, 그리고 광림과 이 디모아가 과거에 연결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좀 다르게 돼 있죠. 다르게 돼 있습니다. SJ홀딩스에서 갖고 있는 게 디모아인데.
그러니까 이제 지분 관계가 없어진 것으로 전개가 됐는데, 근데 이번에 다시 연결고리가 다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디모아가 38%를 갖게 되는 겁니다. 광림 지분. 그러니까 사실 이게 어떤 특정한 데서 새롭게 광림을 인수했다, 기타 법인 통해서, 이 부분보다도 지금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이 원형식이라든가 이 차바이오라든가 또는 뭐 세계프라임 쌍방울 모두 얽히고 설켜 있는 그네들끼리의 리그입니다. 그죠? 새로운 주체가 최대 주주가 됐다면 더 좋은데 다 그렇고 그런 유형의 그네들끼리의 지분 주고받기란 말이에요. 가만히 보면. 그죠? 자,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디모아를 통해서 물론 이제 어떤 장외 가서도 우회 상장을 하거나 그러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거 뭐 금융당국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다 과거의 지분관계라든가 쌍방울그룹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상황 속에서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주가가 정리매매 때 쌀 때 인수를 해서 그네들의 재산을 좀 지키기 위한 부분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죠? 물론 이것과 관련해서는 앞으로 진행 상황을 제가 추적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현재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런 게 있었고요. 그리고 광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공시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공시가 나왔죠. 서울, 자, 원고가 세계 프라임이에요. 세계 프라임에서 70억을 광림에 지급했던 게 있었어요. 매매 대금으로. 자, 근데 이거를 반환해 달라는 소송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죠? 반환해 달라는 소송이 급작스럽게 나왔습니다. 자, 이건 또 뭐냐 이거죠. 예, 이게 복잡하게 전개가 되는 그런 부분이기는 합니다, 여러분. 예, 근데 여하튼 이 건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광림과 세계 프라임과의 관계는 광림이 보유한 쌍방울 지분이 있었죠. 네, 요거를 세계 프라임 개발에 매각하면서 돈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서 쌍방울의 최대 주주가 세계 프라임 개발로 변경이 되었던 거예요. 매매 금액이 한 70억입니다. 근데 이걸 반환하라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된 건인지는 이제 나중에 좀 봐야 되겠고, 이 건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예. 요런 상황이고요. 광림의 주가는 쉽게 죽지 않죠. 자산가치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디모아 같은 경우가 광림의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지분을 인수를 한 거예요. 그죠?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인수를 한 거지 괜히 인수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쌍방울 같은 경우는 슬쩍 좀 올랐는데 16%, 17% 올랐는데 기타 법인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요 쌍방울의 기타 법인의 매수의 주체도 25일 날 화요일에는 주체가 나올 겁니다. 네. 지분 공시권이 이제 있을 그 공시를 하게 돼 있으니까 첫째 이날이 아니라 좀 늦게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그러면 대개 26일 날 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26일 날. 그죠? 네, 26일 날 할 가능성이 좀 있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26일 날 정도. 그죠? 그러니까 주체가 어딘지. 그러나 주체는 제가 볼 때는 좀 뻔해요. 예. 그러니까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네들 중에서 또 지분 인수권의 재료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것도 지켜봐야 되겠고요. 사실 지금 보면은 뭐 원영식 씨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연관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디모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난 11월 7일에 아티클로 나오고 공시로 나왔지만은 새 주인, 디모아의 새 주인이 이제 오션 인W로 된 거거든요. 예. 오션 인W는 원영식 겁니다. 뭐 초록뱀이라든가 이런 쪽하고 또 연관이 되고 이런 그 기업 사냥꾼들하고 다 연관이 되는 그런 건이에요. 지금 현재 상황은 디모아건 뭐 자 오션 인W건 뭐 하여튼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당국에서 그런 면들이 좋지 않아서 결국 이제 상장 폐지까지 시킨 그런 부분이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하튼 이쪽으로 다 연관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 지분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는 이제 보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퓨처코어 같은 경우도 내리다가 약간 들어 올렸는데 퓨처코어도 보시면 기타 법인에서 500만 주 또 들어왔네요. 그죠? 네. 요 기타 법인건도 우리가 어느 쪽에서 들어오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퓨처코어의 최대 주주는 광림이죠. 광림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가 쌍방울이고요. 예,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여하튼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광림과 쌍방울 같은 경우는 자산가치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기타 법인 매수가 들어오는 거다. 근데 퓨처코어도 자산가치 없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얘도 기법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기업들이 지배구조 자체가 문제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폐가 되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정리매매 이후에 비상장으로 가서는 그 광림이나 쌍방울의 퓨처코어와 관련된 기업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이네들의 그 어떤 지분권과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광림이나 쌍방울이나 퓨처코어의 순재산 가치를 그냥 보내지 않겠다는 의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자산 가치가 없다면 우리가 장외 시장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힘드니까. 하지만 자산 가치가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장외 시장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장외로 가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하튼 요건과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그 정보나 사인은 요 전번으로 광림, 쌍방울, 퓨처코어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소상히 전달을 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궁금증을 해소하셔도 좋습니다. 광림 입장, 쌍방울 입장, 퓨처코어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구독자 무료 혜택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돼요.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대박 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좋은 매매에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